안녕하세요, 이팀입니다. 오늘은 파인딩 유니콘 랜덤 피규어 7개를 가져와 봤어요. 플콘 후르츠 시리즈 2개랑 몰린타 야미 시리즈 하나, 그리고 아일랜드 애니멀 클리닉 시리즈 4개를 구매했습니다. 이 중에 몰린타는 친구가 구매한 건데 친구의 첫 피규어 구매입니다. 제가 개봉 영상을 찍을 수 있게 해줬어요. 친구 thank you! 그럼 이제 개봉해 볼게요. 먼저 몰린타입니다. 친구의 wish는 리틀 헬퍼와 스티커 바스입니다. 몰린타를 사서 몰린타가 wish가 아니라니 참 특이한 친구예요. 오, 봉투 귀여운데요? 어? 어? 시크릿이 나왔어요. 와, 진짜 초심자 행운 버프 짱이다. 이 친구는 시크릿 굿모닝입니다. 왕 커다란 포크를 들고 있고 머리에 도시락을 얹고 있어요. 이렇게 도시락도 있습니다. 밥이랑 소시지랑 되게 야무지게 들어있네요. 토끼 슬리퍼 너무 귀엽죠? 와, 진짜 이래서 초심자의 행운은 사이언스라니까요. 다른 친구도 처음 구매한 피규어에서 바로 wish 나왔거든요. 다음 박스는 플콘 후르츠 시리즈입니다. 12개의 일반 피규어와 시크릿 2개가 있습니다. 컬러가 엄청 다양한데 제가 산 2개가 컬러만 안 겹쳐도 좋을 것 같아요. 블루베리가 나왔습니다. 오! 되게 귀여운데? 몸은 무광이고 잼이 흘러내리는 듯한 머리랑 손과 다리에 묻은 잼이 유광으로 되어 있어요. 와, 자세 봐! <laughs> 너무 귀엽죠? 굉장히 오동통합니다. 얼굴은 엄청 심플하고 동글동글하게 귀여워요. 발 받침대도 이렇게 잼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보통은 발에 구멍을 내고 그 구멍에 끼우는 방식으로 발 받침대가 많이 나오는데 플콘은 이렇게 발이 푹 파묻힙니다. 크기는 생각보다 아담해요. 좀 클 줄 알았거든요. 몰린타와 비교하면 거의 비슷한 정도입니다. 다음 박스 개봉해 볼게요. 다음 플콘은 메론입니다. 오, 연두색 되게 색깔 잘 나왔다. 무늬도 이렇게 메론 같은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볼록한 배가 더 눈에 띄는 것 같네요. <laughs> 머리 위에는 이렇게 메론 줄기가 달려있어요. 자세 진짜 너무 귀엽죠? 약간 손까지 해가지고 엄청 곡선이 많이 들어간 자세예요.
다음은 아일랜드 애니멀 클리닉입니다. 일반 피규어 12종 중에 8종은 동물 환자고 4종은 의료진입니다. 개인적으로 4박스 다 동물 친구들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와, 너무 귀여워! 이 친구는 Nervous Cow, 직역하면 불안한 소입니다. 체온계를 입에 물고 있고 손에는 이렇게 우유를 들고 있어요. 소의 눈이 핑글핑글 돌고 있고 땀을 뻘뻘 흘리는 등 약간 되게 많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건강을 회복하지 못할까봐 불안한가 봐요. 다음 박스 개봉해 볼게요. Nurse Prescriber 간호사 처방전입니다. 아까 소 친구는 무광이었는데 이 간호사 친구는 유광이에요. 반질반질해가지고 오, 생각보다 예쁜데? 머리는 이렇게 양갈래로 따아놨습니다. 괜찮다. 손에는 커다란 알약통을 들고 있는데 안에 들고 있는 건 약이 아니라 캔디인가 봐요. 달콤한 캔디로 마음을 위로해주는 간호사인가 봐요. 세 번째 박스 개봉해볼게요. 이 친구는 Sad Black Rabbit, 슬픈 검은 토끼예요. 가슴에 있는 하트에 밴드가 붙여져 있어요. 이 친구는 남들이 함부로 내뱉은 말에 상처를 받은 친구입니다. 손을 이렇게 뒤로 숨기고 있는데 손을 숨기는 행동에는 무언가를 감추고 싶어하는 심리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가 거짓말할 때 손을 등 뒤로 감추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마지막 박스 개봉해볼게요. 이 친구는 Naughty Bicolor Cat입니다. 개구쟁이 이색 고양이에요. 이 친구는 상처를 많이 달고 있어요. 한쪽 손에는 붕대를 감고 있고 귀에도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이 물고기가 보물인 줄 알고 숨기려고 애를 많이 썼나 봐요. 그러다가 다친 모양인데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인 친구입니다. 행복한 고구마 만화 아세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파인딩 유니콘 랜덤 피규어 7개를 개봉해봤습니다. 이번 피규어를 개봉하고 나서 엄청 후회했어요. 왜 과거에 나는 애니멀 클리닉 시리즈를 풀 박스로 구매하지 않았을까? 저도 과거에 저를 이해할 수가 없네요. <laughs> 이 애니멀 시리즈는 하나 뜯자마자 알았어요. 이건 내 거다. 내 거구나. 다음에 풀 박스를 보여드릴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